구성도 재밌어요.
네.
안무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멤버들 비주얼에 집중하느라 지금.
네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필름 디렉터 이대한입니다.
프로듀서 엔지니어 김범준입니다. 음, 네.
어, 이거 쉽지가 않은데.
그래서 작곡가 기준으로는 저는 방탄소년단입니다.
걸그룹 에스파.
블랙핑크.
여기서 갈리네.
네.
오! <laughs> 내가, 내가 맞췄다.
좋습니다.
<laughs> 이제 비교적 최신 뮤비들을 보게 되네요.
어, 그래요.
<laughs> 벌써 달라, 때깔이.
비교적.
<laughs>
네. 자, 진짜 일 년, 일, 이 년 사이로 확 바뀌어요.
네. 오, 되게 세트가 몽환적이다. 컬러들도 그렇죠. 의상이나.
그래도 에스파만의 분위기가 확실히 있어요. 감각적이죠. 감각적으로 설, 설명하자면 그 에스파만의 느낌이 확 오는? 아, 이거 들었을 때, 어, 이거 에스파다.
네.
이런.
아까 전에 막 지나간 이런 이미지 있잖아요. 이런 이미지들 보면은 되게 막 glitch 막, 막 남발하고, 이 저런 이미지 보면은 그 옛날 그 시펑크라고 아세요?
네. <laughs> 알죠. <laughs>
시펑크가 되게 하위 문화인데 메인스트림으로 이미지적으로 많이 굉장히 요즘 소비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
어, 재밌는 트랜지션이네요. 저 숨 쉬면서 넘어간 부분들이.
음. 후렴구 올 때 탁 터지는 게 있어서 좋아요.
네.
네, 그런 곡이기도 하고
나비, 나비가 계속 등장하네.
나비가 중요한 테마인 것 같습니다.
예. 아니, 블랙맘바라서 언제 뱀 나오나 했는데 나오긴 나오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나비만 나오길래. 되게 그 차가운 톤의 몽환적인 로케이션이랑 따뜻한 쪽이랑 왔다 갔다 하네요. 음, 요즘 저렇게 촬영을 많이 해요. 뒤에 백을 엘이디로 배경을 채워가지고.
음.
어, 이거도 또 이런 부분이 있네요. 오호. 흑화했다, 흑화했어.
<laughs>
블랙맘바가 됐네.
에스파의 다른 곡 들으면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들었을 때 에스파라고 느낌이 오는? 그게 확실히 있어요.
어, 맞아요. 저도 그런 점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
어, 저 가상 캐릭터들도 한 번씩 얼굴을 비추네. 저게 되게 앞서간 게 적어도 벌써 한 이 년 전이잖아요.
<laughs> 벌써 이 년이 됐죠.
예, 저게 이 년 전쯤인데 그 당시만 해도 마크 저커버그가 페이스북 메타로 바꾸기 전이니까 훨씬 앞서간 거죠.
네. 네.
그런 메타버스에 대한 개념을 대중들한테 선보인 게. 그 점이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오, 모임?
확실히 진짜 세계관이 있죠, 에스파만의.
예.
가상이랑 현실이랑 넘나드는.
마지막에 뭔가 후속을 염두에 둔 쿠키까지, 예, 미스테리한 분위기까지.
재밌어요. 재밌어요. 예.
예, 재밌다.
재밌어요.
가상세계라는 컨셉이라 그런지 전체적인 그런 의상이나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바뀌었어요.
음.
가사에도 아예 스토리텔링이 있네요. 광야로 들어간다는 그런 그 팔십 년대가 표현하는 신스웨이브적인 가상세계로 구축을 했네, 이미지를.
팔십 년대가 느끼는 건데 이 베이스 라인이 좀 그런 느낌이 나요.
네. 영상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죠, 이미지적으로. 그러니까 되게 미래지향적임에도 불구하고 그 되게 클래식한 이미지를 같이 섞어서 만들었어요.
네.
아, 전혀 몰랐어요. 어떤, 어떤 노래 리메이크한 거지, 이게?
음.
아, 근데 그냥 에스파 노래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.
그 에스파 감각적인 게 있잖아요.
<laughs> 네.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뭐 시펑크적인 이미지도 그렇고 지금 그런 팔십 년대 그런 신스웨이브적인 이미지도 그렇고 트렌드를 그 굉장히 잘 반영한 이미지들.
네, 이 부분 들으면 에스엠의 느낌이 나는?
<laughs> 오, 얘네가 이제 그 가상 친구들이구나. 그냥 처음 봤을 때는 비주얼이 워낙에 뛰어나니까 그런 거에 집중하게 되는데 그냥 이런 서사다라고 세계관을 들으면은 더 재밌게 이해할 수 있어요. 바로 이해가 돼요.
음. 전 벌써 세계관에 좀 빠져서 가사들 하나하나 좀 곱씹으면서 보는 구성도 재밌어요.
음. 네.
안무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멤버들 비주얼에 집중하느라 지금.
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퍼포먼스 뮤직비디오가 또 따로 나오잖아요.
아, 그렇죠.
안무만 집중된.
그렇죠.
네. 어, 어, 벌써 다 함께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러네.
어.
네.
아, 근데 아, 악당인데 너무 멋있다. BlackMamba 너무 멋있어. 음. 그리고 이 삼 부작이 진행되면서 그 가상 캐릭터의 비중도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이 뮤직비디오에서는 아예 가상세계에 그 들어간 후인 것 같아요. 전반적인 미술이 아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. 앞에 작품들이랑.
음.
이걸 보다 보면은 드는 생각이 나중엔 진짜 완전 가상 아이돌도 나오지 않을까. 지금도 가상 모델이 많이 나오잖아요.
밀레니엄 시대에 있었죠. 그 아담?
아담?
네. 아담.
아담이 어떻게 보면은 진짜 선조자 격이 아닌가.
네. 저 세계 어딘가에 아담의 코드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의상이랑 컨셉이 진짜 세련됐다. 컬러도 되게 막 핑크나 보라색 같은 그런 컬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네. 아까 잠깐 나온 게임 레퍼런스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네, 그쵸?
어, 예.
게임 레퍼런스가 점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에스파가 그 구축한 세계관이 되게 재밌는 점은 좀 서브컬처적인 거를 되게 메인스트림으로 잘 끌어올린 느낌?
음흠.
이제 약간 각자 전투 능력 같은 것도 있나 봐요. 누구는 뭐 총을 쏘고, 어, 저 친구가 이제 조력자.
나왔네. 음.
저 친구도 가상이지만 팬이 많을 것 같아. 어, <laughs> 애니메이션 투디로 그냥 연출을 해버렸네. 그, 그 일본에서 다시 만든 파워퍼프 걸 같은 느낌.
<laughs>
저렇게 투디 애니메이션으로 트랜지션 되는 뮤직비디오가 꽤 있는데 항상, 항상 재밌죠.
로얄 블러드.
로얄 블러드.
네, 로얄 블러드.
항상 재밌죠. 조명도 되게 돋보이네요. 저 초록색, 빨간색, 보색 대비 줘가지고 뭐 되게 볼륨감 있게 만들었어요. 오, 모임? <laughs> 뭔가 위기에 빠진 것 같은데요. 마지막 엔딩이 좀 다음 거 언제 나오죠?
음흠.
<laughs> 또 이제 이러면은 엔터테인먼트에서는 공식적인 그 해석 입장은 안 내놔요. 다양한 해석이 나오는 게 또 재밌거든요. 그러니까 세계관을 분명하게 굉장히 구축을 해놨고 이미지 쪽으로도 아주 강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석의 여지는 또 남겨놓았다는 점, 정말 즐거운 게 아닌가요?
음흠. 나중에 뭔가 인터랙티브로 유저들 또는 팬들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을 직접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에스파의 세계관을 메타버스로 구축을 하는 거지.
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.
예.
네.
이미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네.
어, 일단 케이팝 뮤직비디오를 감상할 때 제가 기대하는 부분은 그런 멋있는 미술, 비주얼 이런 부분이 큰데 에스파의 뮤직비디오들은 그런, 단순히 그런 걸 넘어서 뭐라 그러죠?
개쩐다?
어, <laughs> 개쩐다. 예, 개쩌는 느낌이었어요. 세계관에 어느 순간 모르게 저도 빠져들었고 그 이야기 구조 자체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음악 자체가 너무 좋아요. 또 어떻게 나올지도 더 기대가 되고, 그리고 그에 따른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서사가 어떻게 흘러갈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.
뭐 흑막 때문에 비극적인 엔딩을 <laughs> 하지 않을까?
비극 하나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예, 비극적으로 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또 그 다시 회복을 하면서 이겨내면서 카타르시스를 주겠죠.
네. 아,
오늘은 저희가 에스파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리액션을 해보았는데요.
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안녕.
안녕.